이파리가 이렇게 휘잖아요.
예.
이게 지금 영양분이 너무 많아서 이런 현상이 옆에도 보면 굉장히 많이, 그리고 약간 신맛이 나고.
예, 예.
토마토 잎부터 관수 방법, 농장 안 온도까지 꼼꼼하게 점검했습니다.
예, 지금 요거 오면서 요거 딴 건데.
깐깐한 전문가는 토마토 맛을 어떻게 평가할까?
음,
<laughs> 내가 다시.
바로 이 맛이네요. 정말 유기농 맛이에요. 음. 토마토다운 맛이에요.
아, 예, 예. 조금 향이 진하죠.
비료를 줘서 기르면 이렇게 새콤하고 상쾌한 맛이 안 나요.
그렇다면 이곳 토양의 질은 어떨까? 다른 토마토 농장보다 정말 좋은 걸까요?
갈색에 에, 그 유기물 에, 퇴비가 많은 게 보입니다. 에, 이렇게 보면은 점질이 점토가 많이 들어있는 토양이네요. 음, 아마 이 근처가 옛날에 논으로 썼던 토양 같아요. 토양 같고. 근데 이제 최근에 유기질 비료를 많이 줘가지고 유기물 함량이 굉장히 높아요. 어, 그런 토양입니다.
전문가는 토양의 유기물 함량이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땅속의 유기물 함량이 높을 경우 미생물이 유기물을 분해하면서 질소와 인산, 칼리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토마토에 흡수되면 맛에 좋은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검사 결과도 이곳의 토양은 유기물 함량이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토양 속 유기물 함량이 좋은 맛을 내는 유일한 조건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유기농산물이 일반 농산물보다 무조건 맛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토마토와 함께 테스트했던 참외는 일반 농산물이 더 맛있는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맛만으로 유기농산물과 일반 농산물을 구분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유기농산물, 일반 농산물을 시료를 채취해서 분석을 하면 일반 농산물하고 유기농산물의 차이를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의 토양이 다르고 재배자의 재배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건 잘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땅에서 똑같은 재배자가 재배를 했을 때는 일반 농산물에 비해서 유기농산물이 당도도 높고 향기도 좋고 식감도 좋습니다.